산지 직발송 제주 서귀포 감귤 구매문에 010-6833-7849-010-3599-5930. 신바람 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 협력 농가 판매 상품 산지 직발송 제주도 감귤 판매합니다. 안녕하세요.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 협력 농가 판매 상품입니다. 바쁘신 농사일로 인해 저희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 판매 접수 위례해주셨습니다. 제주도에 계시는 회원님이 직접 농사지으시고 사진으로 보내주신 내용입니다. 저희는 농산물직 매장이 아니라 재배농가입니다. 저희 과수원에서 주문 즉시 수확한 감귤을 선별하여 정성을 담아 포장 시중 판매 감귤처럼 강제착색, 강제후숙을 시키거나 왁스코팅 없이 자연 그대로 배송되어 싱싱하고 탱글탱글합니다. 맛있는 감귤 보장합니다. 혼합귤 33,000원의 29,500원 무료배송 혼합귤 45,000원의 42,500원 무료배송 혼합귤은 크거나 작은 것은 제외하여 상품 사이즈를 수작업으로 선별하여 다양한 크기로 혼합하여 보내드립니다. 전품목 충격급수 보완제 깔아드립니다. 산지직발송 제주도 감귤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010-6833-7849-010-3599-5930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빌리지 앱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시골집넷에서 확인하세요. 신바람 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http://계약재배.com